썹짜의 공포이야기 썹공라. 가이라는 한 아이가 있었다. 부모님은 이미 죽었고 할머니와 함께 살고 있었다. 그런데 가이가 학교가 끝나서 집에 오는 길에 한 검은색을 띤 고양이를 만났다. 그 고양이 눈이 붉은색이어서 좀 섬뜩했지만 동물을 기르지 않는 가이는 잘 됐다고 생각하고 고양이를 집에 데리고 갔다. 그런데 할머니가 특히나 고양이를 너무 싫어해서 가이는 할머니가 모르게 몰래 키웠다. 다음 날 할머니가 집에 없고 또 그 검은 고양이도 집에 없었다. 그래서 밖으로 나가니까 할머니가 눈이 빨개 쥐 두 마리를 잡고 담을 기어가는 모습을 보았다. 뒤에 있던 옆집 아주머니가 물었다.
아이고, 얘 가이야. 저분 너네 할머니 아니니?
가이는 고개를 돌려 할머니를 다시 보았는데 할머니는 이미 사라지고 난 뒤였다. 할머니는 며칠 전에 병으로 너무 아팠는데 가이가 데려온 고양이를 약으로 만들어 드셨던 것이었다. 그래서 할머니가 그렇게 고양이처럼 행동했던 것이었을까?